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들 이분 아시죠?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인데요. 포기할 때만 가난해진다면서 결국 중요한 건 자산을 만드는 무언가의 행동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그렇게 계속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시죠. 이 기요사키는 코인 시장이 반감기 전에 조정이 올 거라고 했고 이것은 엄청난 불장이 오는 신호라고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가 오면 비트코인은 결국 4억을 돌파할 테니 지금 현 시점에서는 현금을 멀리하고 비트코인이나 금, 은을 사야 될 때라면서 비트코인의 가치와 잠재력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도 한 건데요. 이처럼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시바이누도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 조만간 조정이 나오더라도 잘 견뎌주시길 바라면서 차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시바이누 한번 보시면 이제는 지지선이 좀 탄탄하게 만들어졌죠? 저점을 계속해서 들어올려주면서 이렇게 좋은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와중에 세력은 계속해서 위아래로 흔들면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어요. 제가 이전에 시바이누 영상에서 이렇게 지지해주고 있을 때 여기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여지는 없어 보인다고 담아가 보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잠깐 이전 영상 확인해 보시면은 이미 충분히 신고가 경신한 후에 다음날 십자 도지형 캔들 나오면서 상승 추세에서 하락으로 전환하고 조정 횡보 중인데 거래량 보시면 매수세에 비해서 매도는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지지받아주면서 이렇게 깃발 모양처럼 되는 거 보이실 텐데 대부분 이런 수렴 구간이 다가오면 더 작게 거래량 나오면서 힘을 응축시켰다가 터뜨리는 경향이 있어요. 또한 시바이누는 몸집이 결코 가벼운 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더 큰 하락이 나올 여지는 많이 없어 보이고 설령 나오더라도 그에 따른 대응을 바로 도와드릴 테니까 지금 현 구간에서 담아보는 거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시점부터 한 30%가량 올라주었었는데 지금 타점에서는 뭔가 반감기 전까지는 꾸준히 조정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일시적인 조정이기 때문에 다들 겁먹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최근에 계속해서 신규 고래 세력들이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는 게 보이니까 중간에 강한 개미털기가 이렇게 나오더라도 U자 형태로 상승이 예측됩니다. 근데 혹시라도 이렇게 내려갔을 때 파시면 세력에게 결국 당하는 거니까 이때처럼 지지선이 받쳐줄 때를 확인하시고 오히려 더 담아가셔서 엄청난 수익을 챙겨가시는 방법으로 그렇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시바이누가 왜 반감기 조정 후 올라갈 것인지 제가 말씀드린 지지선이 얼마나 탄탄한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먼저 비트코인의 상승 모멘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물 ETF 기대감으로 자금 유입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무려 자그마치 10경이 유입될 거라는 전망이 제기되고 있어요. 반감기나 미국 부채 같은 이슈들까지 고려해보면 이 비트코인의 상승률은 더욱 올라가겠죠. 모든 코인이 이 비트코인의 뒤를 이어서 따라가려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이 시바이누의 흐름도 여기서 일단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시바이누 관련해서 글래스노드 on-chain 데이터를 보게 되면요. 22년 3월 이래로 이 시바이누의 거래소 물량이 가장 적다는데 이러한 거래소 공급량 감소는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으로 다가올 수가 있고 이 시바이누를 팔기보다 계속 장기적으로 들고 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중요한 소식이 하나 나왔는데 이 호주 주요 거래소인 비트코인닷컴에 시바이누가 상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닷컴은 호주에서 오래된 거래소 중 하나이고 이 30만 명 이상의 고객이 있다고 하는데 여기에 상장하고 24시간 동안 8.46%가량 상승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외 거래소에서 관심을 갖게 되면 그만큼 사람과 돈이 몰리게 되는 건 당연한 거고, 기존 보유자한테는 이러한 내용이 희소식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3월 말에 시바이누의 시총이 약 5%가량 추가로 증가하면서 이렇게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거래량은 516%가 증가하면서 엄청나게 올라갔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세력들의 거래가 220%나 증가하면서 새로운 활성 주소까지 7,800개가 늘어났다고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래들의 매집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 시바이누에 잠긴 총 가치, 즉 TVL은 377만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150%가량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어요. 또한 시바이누는 아까 보여드린 기술적인 저항 테스트를 하면서 지지선이 확고하게 유지되었다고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전의 급등의 역사가 재차 반복될 거라고 보여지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조정까지는 좀 기다리셔야 할 것 같기 때문에 그 전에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매일매일 조금이라도 수익을 보실 수 있게 소통방을 하나 진행하고 있으니 잠깐 설명드리고 갈게요. 자, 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제가 10년간 차트 분석을 하면서 하루 종일 들여다보지 않고 쉽게 매수와 매도 신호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일명 코인 전용 AI buy sell 프로그램을 세계 최초로 만들어낸 건데요. buy sell이라 하면 buy와 sell이 합쳐진 단어인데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뭐 이때 사고 이때 팔아라 하는 그런 신호가 대놓고 떠준다는 겁니다. 제가 10년간의 노력 끝에 이제는 이 차트를 하루 종일 들여다보지 않고 쉽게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다라는 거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1년간 전문 개발업체와 다른 베테랑 투자 전문가랑 제가 이렇게 협업을 해서 이 엄청난 시간과 돈을 투자해 만들어낸 프로그램이에요. 저는 살면서 주식, 코인, 부동산 등 다양한 투자를 수도 없이 해왔는데 물론 그에 따른 엄청난 시행착오를 겪어봤고 이제는 경제적 여유와 투자에는 도가 튼 상황이어서 마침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김에 내 능력을 좀 펼쳐보자 하고 이를 영상에 공개하게 됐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누가 코인으로 대박났다고 해서 시작을 했는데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올라가는 그런 매매가 반복되었다면 그건 일단 차트에 대한 기술적 분석과 그 종목에 대한 정보가 부족해서일 겁니다. 우선 차트에 대한 기술적 분석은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우리가 자는 시간에도 AI가 열심히 세력의 지갑 이동 현황을 추적해서 매수와 매도 신호를 코인의 큰 변동성에 맞게 띄워주기 때문에 우린 더 이상 늘 차트를 들여다보면서 시간 낭비를 안 하고 해결할 수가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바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현재 가격에서 가격 범위를 추가해 설정해두면 그게 단타든 중장기적 관점이든 마음껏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혹시라도 투자를 좀 해보신 분들은 본인이 차트 볼 때 쓰는 지표 같은 게 있다면 여기 파일 열기 누르고 추가해서 스캔 시작 누르면 그거에 맞게 알아서 적용이 되고 그럼 더욱 정확한 추적을 할 수도 있는데 물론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순위 리스트가 나와 있는데 이게 세력들의 실시간 누적 진입 순으로 종목들이 딱딱 걸러지기 때문에 이것만 잘 활용한다면 하루에도 수익을 보다 더 크게 챙겨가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이걸 활용해서 구독자분들께 어떤 결과를 가져다 드렸냐. 자, 여기 보시면 15억 원대 계좌가 보이시죠? 처음에 1억 원이 되지 않던 계좌가 이렇게 잭팟이 터졌다는 겁니다. 종목을 보시면 최소한 100% 육박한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여러 번 수익 실현하면 바로 누구나 이런 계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바로 다음 계좌를 보면 무려 32억 원대입니다. 엄청나게 불리신 분이 인증해 주셨어요. 이것도 여기 보시면 수익률이 얼마인가요? 자그마치 3100% 수익률을 가져가면서 이런 종목들을 또 여러 번 보게 된다면 누가 코인으로 대박났다 했던 사람이 결국엔 본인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AI를 이용한 프로그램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최소 10억 원대 이상의 계좌 반열에 오를 수 있다는 것을 이미 입증을 마친 상태이고요. 그리고 짧게 단타로도 적게는 8%에서 많게는 40%까지 하루 이틀 안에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 이처럼 프로그램을 활용한 승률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여기 보시면요. 제가 이 프로그램으로 타점 나온 거 구독자분들 계시는 소통방에서 이렇게 드리고 있기도 하는데, 혼자 코인 투자하는 거 적적하신 분들이 서로 이렇게 정보 공유도 하면서 활발히 소통도 하고 계시고, 아무튼 저는 청계일인데 이분이 청계일님 덕분에 오늘도 수익 짭짤하네요 이러면서 놀리신 것 같기도 하고, 뭐 타점 기가 막히게 잘 맞는다, 이분은 띄어쓰기는 안 하셨는데 또 고맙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방에 계시는 많은 분들이 수익을 정말 편하고 안전하게 보고 계십니다. 그동안 이 AI 매수매도 신호 프로그램을 정말 오랜 시간을 고생해서 만든 것인 만큼 여기에 나오는 종목들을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게 쉽지는 않은 결정이었지만, 그럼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 봐주셔서 저도 감사하다는 의미를 담아서 공유해드리는 거니까 혹시나 지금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반드시 이거 먼저 눌러서 인증해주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제가 이처럼 카톡방에서는 이 AI 프로그램으로 일주일에 최소 20~30%는 거뜬히 올라갈 종목을 하루에 두세 개씩은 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카톡방에 관심 있으시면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010-5873-2372로.
이렇게 참여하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광고쟁이들이 하도 많아서 걸러내고 받고 있기 때문에 좀 번거롭더라도 문자를 먼저 해주셔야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근데 나는 조금이라도 기다리기가 싫다, 뭐 오늘 급등 나오는 추천 종목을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는 분이 계신다면 이 동일한 번호에 이번에 급등이라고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당일 프로그램의 급등 신호가 뜬 특급 종목들을 전부 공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이어서 가볼 건데요. 보시면 시바이누에 대한 낙관론이 잇따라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요즘 코인 애널리스트 렉트 캐피털은 축적 기간, 즉 조정을 거쳐서 다시 신고점을 기록할 거라는 예측을 했습니다. 결국 개미털기 이렇게 진행하고 U자 형태로 상승하는 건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또한 시바이누가 급등할 거란 소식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미 보유자의 63% 이상이 수익권에 들어온 상황이라고 하는데, 전문가들은 아직도 상승이 제대로 나오질 않았다면서 가까운 시일 내에 수익률이 무려 세 자릿수가 증가할 거라고도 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하면 이 소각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소각이라 하면 코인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호재로 작용하는 건 잘 아시죠? 근데 이러한 소각을 시바이누처럼 꾸준히 해주는 코인은 없습니다. 기존에 시바이누가 뭐 소각을 해봤자 얼마나 한다고 막 뭐라 했었는데, 최근에는 또 24시간 만에 소각률이 거의 1200%가 증가해서 상승 랠리의 기대감을 부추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소각을 진행하게 되면 말 그대로 코인이 없어지면서 시바이누의 가치가 꾸준히 상승을 해줄 거고, 또한 시바이누의 마케팅 팀장도 계속해서 이렇게 소각을 한다고 얘기하는 것처럼 이에 대해서는 아주 긍정적인 전망을 내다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다들 뭐 100%, 200% 수익 보려고 코인 시장에 그것도 시바이누에 들어오신 게 아니잖아요. 시바이누는 이렇게 급등 시점이 조만간 재차 나와줄 거라고 보이니까 부디 제가 말씀드렸던 타점을 잘 확인하셔서 3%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 최소한 비트코인 반감기 전까지는 들고 가보시고요. 길게는 이더리움 ETF까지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그 사이에 대한 대응이라든지 매일매일 수익 볼 수 있게 다른 추천 종목도 있고 많이 도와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입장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를 가지고 올 테니까 영상 올라오면 반드시 확인하셔서 모두가 대박 수익이 나는 그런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